핥짝! 가성비 백팩 탑 쓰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된 오주코 가성비 끝판왕 여행용 백팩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백팩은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생활방수가 가능해요. 블랙 계열의 색상으로 제공되며 십칠 인치와 이십 인치 두 가지 사이즈로 구매할 수 있어요. 수납 공간이 풍부하고 노트북까지 수납할 수 있는 디자인이 특징이에요. 또한 허리와 어깨에 부담을 덜어주는 인체 공학적인 디자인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해요. 여행용이나 출퇴근용으로 활용하기에 딱 좋은 제품이랍니다. 이제 여행 가거나 일상생활의 편리함을 더해줄 오주코 가성비 끝판왕 여행용 백팩을 만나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벤쿠쿠 캐주얼 초경량 백팩 엠피 오십팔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백팩은 남녀 모두에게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폴리 구백 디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블랙 계열의 색상으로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가로 삼십이 센티미터, 높이 사십칠 센티미터, 넓이 십사 센티미터의 적당한 사이즈로 십오 점 육 인치 노트북도 수납 가능해요. 무게는 영 점 칠오 킬로그램으로 가볍고 편리합니다. 이 백팩은 다양한 수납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어 노트북부터 여행용품까지 효율적으로 수납할 수 있어요. 또한 생활방수 소재로 비오는 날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 벤쿠쿠 캐주얼 초경량 백팩 엠피 오십팔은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여러분의 다양한 활동을 도와줄 최적의 선택이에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슈펜 슈탠다드 백팩 오백오십사 비 티피비에프 이십 에스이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백팩은 블랙 계열의 색상으로 남녀 모두에게 사용하기 좋은 일반적인 백팩 종류예요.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 있어서 튼튼하고 내구성이 좋아요. 크기는 삼십이 엑스 사십칠 엑스 십사 센티미터로 적당한 사이즈로 노트북이나 태블릿을 넣기에도 편리해요. 이 백팩은 수납 공간이 구분되어 있어서 가방 속을 정리정돈하기에도 좋고 각종 물품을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어요. 그리고 리뷰를 보면 디자인도 심플하면서도 세련되어서 많은 분들이 마음에 들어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의 슈펜 슈탠다드 백팩 오백오십사 비 티피비에프 이십 에스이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